안녕하세요. 줄눈닷컴의 로미입니다. 오늘은 줄눈제와 안료를 섞을 때 사용하는 교반 스틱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보통 나무젓가락 많이 사용하시죠? 요번에 나온 제품은 스텐으로 되어 있어 일회용으로 사용하다 버리는 것이 아니고 평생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. 깔끔하고 튼튼하고 전문가 포스까지 느껴지게 하는 제품이에요. 가장 잘 교반하기에 안성맞춤인 스틱은 1. 교반하기 적당한 너비가 있어야 합니다. 적당한 너비는 3, 4번 저을 걸 한 번에 젓게 해줍니다. 즉, 교반 횟수를 확 줄여주어 불필요한 시간도 줄여주고 손목에 힘이 드는 것을 방지해줍니다. 2. 너무 길지 않아야 합니다. 줄눈 시공 시 보통은 종이컵에 교반하는데요. 교반 스틱이 너무 길면 그냥 놔두다 쓰러져요. 줄눈제 쏟아지면 장난 아니죠. 물 쏟아지면 금방 닿기라도 하는데. 그래서 적당한 길이가 좋고요. 3. 두껍지 않고 얇아야 합니다. 또한 두꺼우면 마지막까지 깨끗이 싹 쓸어 담는 게 어렵지요. 깔끔하게 쓸어 담을 수 있는 정도의 두께면 적당하겠지요. 아깝잖아요. 4. 무겁지 않아야 합니다. 교반 스틱이 무거우면 쓰러지는 원인이 되기도 하지만 반복되는 교반에 손목이 힘이 들어요. 자, 이렇게 여러 가지 생각 끝에 요 스텐스틱을 선택했어요. 난 나무젓가락을 계속 쓸 거야 라고 하시는 분은 그것으로 계속 사용하시면 되고요. 새로운 제품이 나왔으니 한번 써볼까 하시는 분은 한번 사용해 보세요. 제가 생각할 때는 멀리 보면 경제적으로도 나을 듯 한데요. 자, 여기까지 오늘 영상은 마치겠고요. 다음에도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우리 다음에 다시 만나요.